안녕하세요. 휴먼영상의학과 바늘닥터 김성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이번에는 골프 엘보우, 테니스 엘보우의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골프 엘보우와 테니스 엘보우의 치료법은 수백 가지가 넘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똘똘한 치료법이 한 개도 없다는 소리인 거죠. 그만큼 이제 치료에 대해서 그 효과도 굉장히 다양하고 또 어떤 때는 효과도 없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실제로 아주 효과적인 치료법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그 치료법 중에 그래도 그나마 가장 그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 건초 주사, 건초라는 게 되게 어려운 한자어인데요. 그 건이라고 하는 말은 건이라고 하는 말은 힘줄이라는 말이고요. 초라고 하는 거는 힘줄을 둘러싸고 있는 막, 껍데기, 껍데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을 그리면 가운데 이렇게 이제 힘줄이 있고요. 이렇게 안쪽에 이제 그 섬유들이 쫙 깔려 있는 막이 있고 바깥쪽에 이렇게 요거를 이제 감싸고 있는 막이 있습니다. 요거를 건초라고 하고요. 이게 주사를 이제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하는 주사니까 이게 소량의 스테로이드를 주사를 하게 되는데, 주사를 할 때 이 그 안쪽 이 그 건, 그러니까 힘줄 자체에다 주사를 하게 되면 그 힘줄이 손상이 됩니다. 힘줄이 손상이 되고, 이 손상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스테로이드의 작용으로 전체적으로 위축이 됩니다. 위축이 되면은 이제 당연히 그 기능도 이제 많이 떨어질 거고요. 끊어질 위험도 있고, 또 이제 그 자체 그 이게 상과염, 테니스 엘보나 골프 엘보우의 치료 기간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안쪽에 그 힘줄 안쪽에다 주사를 하는 거는 금기입니다. 금기. 그러니까 안쪽에다 주사를 하면 안 되니까 금기라고 부르고요. 만약에 주사를 한다면 요 위치나 아니면 요 위치나 이 바깥쪽에 이제 껍데기 있는 쪽에다 주사를 해서 이 바깥쪽에 이제 스테로이드가 요 안에만 국한되어 있는 상태로 이제 있으면은 이제 천천히 흡수가 되면서 염증을 줄이는 그런 작용을 하게 만드는 그런 방식으로 치료를 하게 되고요. 이 사진은 그 초음파 사진입니다. 팔꿈치를 보면 이제 그 상과염이 있는 골프 엘보나 테니스 엘보가 이 환자인 경우에는 동그란 거 보이시죠? 이렇게 생긴 뼈는 아까 요골이라 그랬고, 요골이면 외측 상과겠죠. 외측 상과염 환자고 골프 엘보 환자입니다. 보 환자고, 이 환자는 골프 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그 코치가 자세를 바꿔서 이제 골프 연습을 시키는 바람에 최근에 이제 골프 엘보가 생겼다고 찾아오신 분이고요. 흔히 뭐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제 좀 더 욕심을 내서 이제 뭔가 자세를 바꾸고 이번 시즌에는 뭔가 스코어를 더 내봐야지 뭐 이런 욕심 때문에 자세를 바꿔서 열심히 휘두른 결과가 좋았으면 좋을 텐데 이제 골프 엘보로 이제 병이 생기는 그런 병이 생겨서 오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 그림을 설명을 드리면 뼈가 이렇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관절이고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상완골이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와서 붙는 요 힘줄 보이시죠? 안에 이제 섬유들이 막 있고, 이 가운데 보면 이렇게 조금 조그만 까만 부분 보이시죠? 여기는 이만큼 이제 까만 부분이 있고, 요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까만 부분이 있는 게 저기 섬유가 파열된 겁니다. 섬유 파열이 이런 식으로 보이고, 요 위치는 그 중에 이제 많이 파열돼서 이제 부종이 생겨서 이제 저렇게 이제 넓은 area에 걸쳐서 이제 까맣게 이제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이제 치료는 이 초음파를 본 상태에서 바늘을 초음파상에서 보면서 이제 치료를 하는 건데, 요 옆 사진은 이제 바늘을 이제 찌른 사진인데, 요거 보이시죠? 요게 이제 바늘입니다. 바늘이고 아까 보셨던 요게 상완골, 요거는 요골. 바늘 위치가 지금 그 힘줄이 이렇게 돼 있는데 맨 끄트머리 여기 와 있죠.
이제 그 건초에다가 주사를 하느라고 바늘 끝을 요 건초라는 위치에다 정확하게 갖다 놓은 다음에 이 바늘을 통해서 이제 주사를 하고, 주사를 하면 뭐 효과는 상당히 좋습니다. 효과가 이제 상당히 좋아서 이 주사를 한 다음에는 나는 다 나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효과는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이쪽은 기간, 여긴 통증의 강도 이렇게 보면 6개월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주사 시점을 주사를 했다고 치면은, 그러니까 주사를 요쯤 했다고 치고요. 치면 처음에는 이제 통증 강도가 있고 세다가 주사를 한 시점에 맞춰서 이게 떨어지죠. 쭉 떨어졌다가 이렇게 6개월 동안 유지가 되고 6개월 후부터는 천천히 이렇게 다시 돌아옵니다. 물론 이제 처음에 아팠던 강도보다는 나중에 이제 다시 재발하는 강도가 낮기는 하지만 다시 이제 그 통증이 한 6개월 정도 지나가면 다시 이제 그 아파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되고, 1년쯤이 지나야 다시 서서히 이제 그 통증의 강도가 줄어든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통증이 재발하는 이유는, 통증 재발의 이유는 염증이 다시 생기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약이 염증을 없앴지만 이제 다시 사람은 어떤 손상이 있으면은 염증을 통해서 다시 그 조직을 치료하려고 하는 반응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염증이 새로 이제 점점 점점 늘어나서 통증이 새로 생기는 거고, 그게 이제 길게 안정화, 그러니까 치료 후에 다시 운동을 하시면 이런 그래프를 보이지도 않습니다. 실제로 다시 운동을 하면은 뭐 살짝 줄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그래프를 보이겠죠. 운동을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교과서에 보면은 이 골프엘보우 치료의 금과옥조처럼 여기는 게 뭐냐면 wait and see. 그러니까 기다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팔꿈치 팔목, 주로 이제 팔목을 심하게 사용하는 그런 운동을 하지 말고 기다려라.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냐? 한 1년 정도는, 적어도 1년 정도는 운동, 원래 이제 골프 엘보나 테니스 엘보를 일으켰던 원인이 되는 행위는 안 하시는 게 좋겠다. 이런 뜻이고요. 좀 이 치료에 대해서는 당장 이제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주사를 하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주사를 말리지는 않지만 자주 주사하는 거, 자주 주사를 하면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테로이드 때문에 주변 연부 조직에 이제 그 힘줄이나 그 주변 근육이나 하는 부분들이 그 위축이 되는 경우들이 있고, 이렇게 위축이 심해지면 치료 기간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주 주사하는 거는 권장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제 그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주사 후에는 반드시 1년 정도는 쉬셔야 된다. 그거를 마음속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 드릴 말씀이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